저거 메이드 카페를 갔습니다. 메이드 카페를 가가지고 가서 재밌게 즐겼어요. 그냥 거기 메이드분들이 다들 굉장히 귀여우셨고 거기에 이제 근데 그게 있었어.
샴페인.
그날의 메이드인지 생일은 아닌 것 같고 그 뭔가 이베, 그 한 이벤트가 있는 메이드 같았어요. 그래서 거기에 그 메이드의 팬분이신가 봐요. 그분들이 이제 계속 방문을 해가지고 뭐 무대도 보고 큰 무슨 케찹 아트만 이렇게 구매하는 그게 있나 봐요. 그 아트를 막 구매해가지고 사진 찍고 막 공연하고 막 이런 거를 봤었어요. 음, 되게 신기하더라고. 그리고 그, 그래서 그거 이제 저희는 돈 안 내고 <laughs> 어, 그분들 이제 즐기시는 거 이렇게 싹 구경하면서 와 저분 저분 팬인가 봐 이러면서 <laughs> 야 여기도 확실히 어, 아이돌은 아이돌 이러면서 이제 구경하고. 근데 저희 패키지를 구매를 미리 했거든요. 음. 그게 한 오만 원 하는 패키지인데 음료 기본이고 식사 메뉴 하나랑 디저트 하나 이렇게 메뉴 하나씩 이제 고를 수 있는 거여가지고 식사 메뉴 하나 디저트 메뉴 하나 준비, 주문을 했고 오므라이스 주문했습니다. 오므라이스지 역시 메이드는. <laughs> 하고 어 오므라이스 그리고 이제 음료는 기본으로 한 잔씩 딱 제공이 되고 그리고 거기 그 패키지에 원하는 곡을 한 곡 신청해가지고 볼 수 있는 것도 있었어. 그래서 그 곡을 이제 그 하나 신, 선택을 하는 건데 곡을 뭐 하고 싶은 곡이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뭐하지? 하다가 그쪽에서 먼저 제안 주신 게 뭐 카와이쿠테 고멘 이런 것도 출 수 있는 아, 친구 어, 출 수 있는 아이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카와이쿠테 고멘으로 부탁드립니다 했는데 노래를 부르시진 않아요. 어 노래를 부르시지 라이브가 노래를 부르시지는 않고 이제 춤을 이렇게 춰주시는데 근데 팬 서비스가 미치기는 했어. 뭐냐면은 츄 카와이쿠테 고멘 이거 쳐주시는데 중, 그 중간에 그 부분 있잖아요. 조용해지고 츄 카와이쿠테 고멘 하는 그 부분 때 다가와서 저희한테 다가와가지고 그때 진짜 테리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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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러면서 혹 혹 이러면서 혹 가까이 다가온다 이러면서 막 그런데 언니가 막 거기에서 막 이렇게 예쁘 귀엽게 이제 그 머리를 깨시더라고요. 막 <laughs> 그 동작을 고멘 이러면서 이제 하시는데 와 테리가 정말 저도 막 이 표정으로 계속 봤어.
두 개, 프로, 물음표.
이게 홀린 표정으로 이러면서 계속 어 <laughs> 계속 그렇게 보면서 카와이쿠테 고멘 잡아 와! 이러면서 이제 봤었어요.
자, 이제 머리가 깨지고 뇌수가 흐를 아셨나요?
음. 그래서 테리의 테리의 one pick은 그 언니가 <laughs> 되었습니다. 그 춤춰주신 분, 네, 그 춤춰주신 분이 최애가 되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메이드들과 즐거운 꿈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은 이제 선물을 줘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, 그 브로마 뭐라고 해야 되지?
나츠키가 애교할 때 우리도 짓는데.
미니 브로마이드 엽서? 어, 사진. 사진 그거를 이제 엽서 크기의 사진을 한 장 받았고요.
아, 머리 깨는 법.
그리고 이제 포토 엽서 하나랑 그리고 이제 그 메이드 분이랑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원하는 분이랑. 사진은 그 어떤 분을 고르시겠어요? 라고 그 그니까 우리 테이블 담당이 그 아까 그 오므라이스 케첩 언니였나 봐요. 그래서 그 언니가 와가지고 어떤 거 고르실래요? 했는데 자 <laughs> 하면서 이제 손으로 이제 싹 가리키니까 아, 私ですか? 이러면서 아, 아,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서 그거 이제 사진 본인 거 골라가지고 거기에다가 귀엽게 막 그림이랑 thank you 막 이런 거 적어가지고 막 이렇게 주시는데 너무 귀여운 거 있죠? 어, 그러고 나서 막 이게 행복하게 이제 <laughs> 사진 생겼다 <laughs> 이러면서 가지고 돌아가야지 이러고 이제 잘 챙겨 놓았는데 사진 찍겠다고 하니 이제 테리는 아까 그 언니를 선택을 했고 저는 이제 저 케첩 언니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제 이거 해주세요 했는데 거기에다가도 너무 귀엽게 이제 예쁘게 적어주시고 그리고 그 언니의 트레이드 마크가 있었어요. 그 언니의 트레이드 마크는 고양이를 그려주시는데 그 고양이가 약간 이렇게 생김. <laughs> 진짜 이렇게 생김. 약간 좀 하찮은 고양이. 약간 이 하찮은 웃고 있는 고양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<laughs> 이거를 한 번씩 그려주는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행복한 이제 그 꿈의 시간을 다 이렇게 바, 즐기고 나서 딱 내려왔는데 <laughs> 둘 다 엘리베이터 타고 하, 꿈이었을까? 이러면서 <laughs> 다시 돌아가고 싶어. 다시 올라갈까? 다시 엘리베이터 타? 이러면서 <laughs> 다시 백할까? 이러면서 <laughs> 아 진짜 재밌었어 이러면서 <laughs> 정말 메이드리밍 정말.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? 난 너의 비타민.